오늘 이 아침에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일 절로 십사 절까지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간밤에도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이 아침에 하루를 열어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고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오늘 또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오셔서 소망 주시고 은혜 주시고 위로하시고 새 힘을 허락해 주셔서 오늘 하루 주어진 이 광야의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일 절 말씀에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여자가 말합니다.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께서 물 좀 달라고 하니까 물 기를 그릇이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연약한 인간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신 앞에 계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모든 인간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신데 그분의 요청에 핑계만 대고 있는 우리의 모습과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할 수 없는 이유를 찾기에 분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유를 찾으면 참 많습니다. 요나가 니느웨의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받고 다시스로 도망하려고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내 다시스로 내려가는 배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지 않아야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아야 되는 이유를 찾으면 찾을수록 어찌 그렇게 경우에 합당한 이유가 되는지. 하지만 해야 하는 이유, 순종해야 하는 이유를 우리 모두가 발견하시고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음을 고백하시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사마리아 여인은 이 우물이 아주 깊은데 라고 자신의 손이 닿을 수 없는 그 깊은 곳에 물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사람들은 어떻게 생수를 얻을 수 있을까요? 즉, 우리의 손이 짧은데 우리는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율법을 지킴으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율법으로도 영생을 얻지 못합니다. 우리 사람 안에 있는 선한 양심과 교육과 훈련을 잘 지킴으로 그렇습니까? 그렇지도 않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에 말씀한 것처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사람 속에는 선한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양심을 잘 지키고 또 선한 것을 행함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것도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든 인간은 한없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이 생수, 영생은 인간의 어떠한 행위에 따른 보답도 아니고 무엇을 추구해서 얻을 수 있는 상도 아닙니다. 또한 공부해서 취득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은 말씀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의 선물로 구원을 받아놓고 무엇을 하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하는 사람처럼 아직도 십계명을 받은 시내산 주위를 어슬렁거리십니까? 그러시면 안 됩니다. 어느 날은 주님의 그 갈보리 십자가 언덕에 있으면 구원받은 것 같다가도 어느 날은 시내산 근처에 가면 아이고 내가 이것을 못해서, 내가 이것을 안 해서 구원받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라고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사시면 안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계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은 감사함으로 최선을 다하여 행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을 우리가 이 땅에서 지킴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더 후한 축복과 보너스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는 그 어떠한 것으로도 파괴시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결코 세상 것으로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은 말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삼십구 절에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이제 혼동하지 마십시오. 갈보리산에 있을 때는, 그 언덕에 있을 때는 주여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다가 시내산 근처에 가면 아이고 이것도 못했고 저것도 못했고 나 지옥 가면 어떡하지 라는 이런 불안 속에 살지 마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은 또 질문을 합니다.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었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여전히 자신에게 말을 걸어오신 분이 누구인지를 잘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우리의 믿음의 눈이 가려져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데도 알아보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합리주의, 세상의 논리, 세상의 방식에 우리의 눈이 가려져서 자신은 매우 현명하다고 똑똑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어리석은 존재입니다. 주님이 곁에 계신데도, 주님이 함께 가고 있는데도 눈이 가리워져서 보지 못했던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를 아시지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로 십육 절까지를 보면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의 여정 속에 주님이 동행하시는데 우리의 눈이 가리어져서 주님이 함께하는 줄 모르고 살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의 결론은 우리에게 소망과 위로가 됩니다. 마침내 그들이 주님을 발견하게 되는 거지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선지자의 글과 성경의 모든 쓰여진 그 글을 통하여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 삼십, 삼십일 절에 보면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이 모습은 지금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하시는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주님의 그 약속을 기억하게 하며 주님의 그 성만찬을 하시는 모습이 그려지게 됩니다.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 하나님의 감동으로 우리에게 임할 때에 우리들의 미련이 벗겨지고 우리의 눈이 밝아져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에게도 동일하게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를 보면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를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아멘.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눈이 흐려지지 않고 의심과 불안과 걱정의 비늘이 벗겨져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뚜렷이 보임으로 기쁘게 감사, 감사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권면이 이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십구 절에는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우리의 믿음의 눈이 환하게 열려져서 그 말씀하시는 주님을 발견하고 그 뜻을 준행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여인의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은 십삼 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들이 느끼는 갈증, 사람 안에 있는 이 목마름의 깊이는 이 지상의 물로는 채우기에 너무도 깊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영혼의 이 목마름은 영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물질적인 것들로는 이 갈증을 풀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쾌락으로 그 갈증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채워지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부와 권세가 제공하는 모든 안락과 호사를 자신의 삶에 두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많은 것들을 누리고 가지고 있는데도 여전히 마음은 공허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명예를 얻으며 명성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의 박수갈채, 그 환호 속에서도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하고 허전합니다.
사람들은 솔로몬과 같이 지혜롭게 되기까지 철학과 과학의 전 영역을 탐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 왕의 고백처럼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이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 안에 있는 이 목마름은 세상 것으로는 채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목마름은 물질적, 정신적, 그리고 사회적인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이 종교적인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을 권면하고 설득하여서 스스로 결심하게 하고 그들의 생활을 개선하면서 종교적으로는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만들어내는 종교는 생수를 지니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결국 그들은 다시 종교 생활을 하고 있지만 목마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종교에는 생수가 없어요. 오직 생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만이 우리의 목마름에 이 목을 축여주고 우리의 마음에 만족을 줍니다. 오직 생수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십사 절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우리들의 영혼의 만족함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제 자기 안에서, 자신 안에서 영원토록 넘쳐나는 생수의 우물을 갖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에서 부름을 받아 광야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목마름이 있습니다. 아직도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그들의 목마름을 해결할 길이 없지만 우리의 목마름은 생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목마르거든 이제 머뭇거리고 다른 데로 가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여러분의 인생의 목마름이 해결된다라는 겁니다. 여기 십사 절에 물을 마시는 자는 이라는 의미는 개인적인 행동을 말합니다. 물을 마신다라는 것은 개인적인 행동이에요. 누가 막 억지로 물을 마시게 하면 그것은 고문이에요. 이처럼 물을 마시는 자라는 말은 개인적인 행동인데, 우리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말을 물가로 끌고 갈 수는 있어도 억지로 물을 마시게는 할 수 없다. 잘 아시지요? 억지로 말씀 앞에 데리고는 왔는데 억지로 그 말씀을 막 떠먹일 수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말씀을 개인이 아멘하고 받아 잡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 안에 목마름이 있을 때 아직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 있는 생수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지 않으시렵니까? 어디 가서 찾지 마시고 목마름이 있을 때 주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십사 절 중반부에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목마름에서 적셔주는 생수는 세상 밖에서 가져온 것이 절대 아닙니다. 세상에서 얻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그 속에서 각자 심령 안에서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셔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일은 우리가 물을 마시는 것, 우리의 수고가 절대적으로 요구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물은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것입니다. 이 거저 주시는 은혜를 게을러 앉아서 목마르긴 목마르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두 손 놓고 계시지 마시고 그 거저 주시는 은혜를 아멘으로 여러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 마음에 깊은 고랑을 채우고도 넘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의 어떤 공허감이나 불만족이나 고통도 다 덮게 됩니다. 이런 생수의 은혜가 여러분 삶 안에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넘쳐남으로 말미암아 이 광야, 이 간조한 땅을 사시는 동안에 오히려 기쁨과 만족을 누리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주님이 주시겠다고 하는 생수를 세상에서 찾지는 않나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주는 물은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은 목마르지 아니하고 영원히 그 속에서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나 우리나 인생의 갈증을 느끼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육체의 탐욕을, 권력을, 돈을, 학력을 가지고 그 갈증을 해결하려고 합니다만 끝이 없는 갈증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는 성령이 계셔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을 만족하게 해주시는데, 그 물을 마시지 않고 그 물이 있음을 깨닫지도 못하고 살고 있지는 않나. 이 아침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그 은혜로 주신 생수를 믿음으로 아멘하고 받아 마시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멘하고 들이키겠습니다. 우리 영혼에 있는 깊은 갈증, 우리 영혼에 있는 모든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이 이 생수로 말미암아 능히 덮어지고 승리되게 하시고 극복되게 하셔서 오늘 또 내 안에 있는 생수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감사함으로 이 광야길을 담대하게 걸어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목마르지 아니하도록 도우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이 은혜가 우리 하루의 삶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생수가 되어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